반모 인터뷰. 말콩이들에게 말랑함을 전하기 위해 말랑이 온라인은 다양한 이벤트를 열고 있죠. 매번 준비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말콩이들이 더 좋아해줄까 고민하고 있어요. 한정판과 이벤트 속 마론의 디테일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아차리고 말콩이 분들께 소개해주기까지 하는 마론이 인정한 말랑이 해설사, 바로 크리에이터 뮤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론과 말랑이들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오래오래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은 크리에이터 뮤뮤입니다.
뮤뮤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네로한테 들었는데 뮤뮤 덕분에 네로가 출시됐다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재작년인가? 모험게임 할로윈 맵에서 마녀 고양이를 발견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마론 팬카페에 팬 아트를 올렸었거든? 그게 2022년 9월 25일로 기억하는데 2022년 10월 12일에 에픽으로 출시된 거야.
그때 이름도 없이 물음표로 출시됐다며?
맞아. 말콩이들한테 이름 공모받고 말랑즈 메인 캐릭터까지 되는 걸 보면서 마론 하는 동안 제일 놀라고 기뻤던 순간이었어. 뭔가 마론이 내 말을 듣고 있는 것 같아서 신기했거든.
진짜 뮤뮤 아니었으면 네로를 못 만날 뻔했네. 뮤뮤가 그린 말랑이 중에서는 마녀도 고양이도 되게 많잖아.
맞아. 처음 출시했던 말랑이는 아침에 은방울꽃 고양이이고 가장 아끼는 캐릭터인 겨울이도 여우 마녀야.
난 뮤뮤 말랑이 특유의 보송보송한 그림체나 색감도 당연히 좋지만 보는 사람이 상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세계관이랑 설정이 스토리에 담겨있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 뮤뮤는 평소에 말랑이 그릴 때 어디서 영감을 받아?
전하고 싶은 메시지나 그날의 계절과 날씨, 좋아하는 동물에서도 떠올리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여름 하늘의 소낙비의 레인을 그릴 때는 장마라고 너무 우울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먼저 떠올렸고, 좋아하는 동물인 고양이가 여름 장마철을 보내는 모습을 상상했어.
우산 끝에 달린 빗방울도 원피스 끝자락에 있는 무지개빛 레이스도 하나같이 레이니만의 세계를 만들어주고 있더라고. 역시 뮤뮤는 디테일 장인이야.
알아봐주니까 너무 좋다.
나 뮤뮤 말랑이 중에 다같이 알고 싶은 디테일 있는데 말해도 돼? 할로윈 포탈에 한양이가 마녀의 초대장 들고 있는 거랑 팻말에 있는 호박들이 모험 게임 발판인 거, 메리크리스 주인공 이름이 메리랑 크리인데 리스 안에 들어있는 거. 이거 말고도 많을 것 같은데 뮤뮤가 아끼는 비하인드 설정이 있어?
유난히 애정이 가는 캐릭터가 있는데 바로 겨울이야. 다른 캐릭터들은 자체적으로 그린 캐릭터인데 겨울이는 내 오너 캐릭터를 모티브로 삼은 친구거든. 겨울이는 북극 여우라서 마법을 부릴 때 여우 꼬리 모양으로 마법이 발동해. 주변을 돌아다니는 작은 여우들은 4마리인데 겨울을 상징하는 친구들을 만들어주고 싶었어.
세 마리는 12월, 1월, 2월에서 이름을 떠올렸고 작은 한 마리는 이름이 눈송이야.
색감이 첫눈 같아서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상징을 알고 보니까 말랑이 하나하나가 눈결정처럼 빛나 보여. 겨울이를 말랑이로도 너무 보고 싶었는데 키즈타운에서만 출시되고 한국에서는 이모티콘으로만 나와서 아쉬워.
사실 나도 그래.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지만 작년에 산타마을 오디션에서 겨울이를 크리스마스 한정판으로 디자인해서 참여했었는데 1시간 정도 늦게 제출하는 바람에 아예 공개가 안 되어서 너무 아쉬웠어.
무엉무엉 뮤뮤에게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마음산타 겨울이라는 말랑이였는데 겨울이가 배달해준 선물 속에 다른 여우 마녀 친구들 암시도 살짝 했었거든. 이걸 시작으로 여우 마녀 시리즈를 말콩이들한테 보여주고 싶었는데 처음부터 계획이 틀어진 느낌이라 조금 속상했어.
정말 그랬겠다. 나도 엄청 속상하고 아쉽다.
그래도 급하게 그린 티가 팍팍 났어서 완성하고도 아쉬웠거든. 나중에 제대로 더 멋지게 만들자 라는 마음으로 다른 아이디어를 조금씩 구상해보고 있어.
멋지다. 오히려 의미 있는 발판으로 삼았네. 그나저나 말랑이 아이디어를 낸다는 자체가 사실은 제일 어려운 건데 보통 그 아이디어들은 어떻게 시작돼?
난 틈만 나면 하는 게 낙서야. 대부분의 말랑이가 낙서에서부터 시작된 것 같은데 귀여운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고양이, 강아지, 여우, 여러 동물을 끄적거리다 보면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많더라고. 아까 얘기한 레이니도 처음엔 마녀 컨셉이었다가 다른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지금의 레이니가 되었고, 체리도 아이돌이 된 고양이를 생각하고 그리다가 꾹꾹이 말랑이까지 가게 된 것 같아.
우와, 완성본이 아니라 스케치 단계의 말랑이들을 보니까 느낌이 또 달라. 뮤뮤가 그려낸 장면을 보면 그 순간에 말랑이가 살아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 것만 같아. 나도 뮤뮤처럼 말랑이를 잘 그리고 싶은데 뭔가 뮤뮤나 다른 크리에이터분들 실력을 보면 기가 죽게 된다고 해야 할까?
남이랑 너무 비교하지 마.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생각해보고 일단 그리는 걸 시작해보면 어느새 너만의 말랑이랑 스토리가 널 기다릴지도 몰라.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공책 같은 데 적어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되고.
뭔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걸.
어려울 땐 자료를 찬찬히 잘 참고하면 되지. 사실 나도 너랑 같은 INFP라 어떤 마음인지 정말 잘 알고 있거든. 시작하는데 큰 용기가 필요하다는 건 알지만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작은 것부터 시작해봐.
정말 걱정이 많이 앞섰던 것 같아. 그냥 상상하고 그리는 것 자체로 재밌는 건데.
완전 공감해. 그게 내가 마론을 좋아하는 이유인데 직접 콘텐츠를 만든다는 자체로 너무 재밌고 행복하거든. 다른 게임에도 캐릭터나 스킨 공모전 같은 게 있긴 해도 말랑이 온라인은 메인 콘텐츠인 말랑이뿐만 아니라 이모티콘이랑 콜북도 유저가 직접 만들어낼 수 있잖아.
뮤뮤는 크리에이터 중에 손에 꼽을 만큼 말랑이를 제일 많이 만들어냈잖아. 한정판 공모전이랑 오디션도 참여해주고 있고.
맞아. 내 그림을 좋아해주시고 늘 응원해주시는 말콩이들이 내 원동력이자 큰 힘이야.
뮤뮤를 좋아하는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라.
일일이 찾아가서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정말 고마워하고 있고 사랑하고 있어요. 제 말랑이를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그림을 포기하지 않게 되었을 정도예요.
말콩이 여러분 덕분에 말랑이 온라인이 있고 제 말랑이 팬도 있고 더 나아가 임티도 내고 이렇게 반모 인터뷰도 할 수 있었던 거겠죠? 만약 나중에 더 이상 말콩이가 아니게 되어도 저와 말랑이 온라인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뮤뮤의 팬으로서 너무너무 감동이야. 뮤뮤는 혹시 꿈이 뭐야?
말랑이 온라인의 목표처럼 세상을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어. 만약에 꿈이 바뀌더라도 나는 여전히 뭔가를 그려낼 수 있는 꿈을 꾸고 있을 것 같아.
뭐야 뭐야, 벌써 꿈을 이룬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더워서 그런가? 물이 너무 식었다.
나랑 통했잖아. 내가 당장 시원하게 해줄게. 어머나.
어머머 우와와 어와와 어와 우와와 어머와. 말랑이 온라인에서는 겨울이가 이모티콘으로만 등장했지만 키즈타운에선 겨울이랑 다른 계절 여우마녀들이 모두 말랑이로 출시되었다고 들었어. 한 명 한 명 소개해줄 수 있을까?
여우 마녀 겨울이부터 소개할게. 겨울이는 눈송이 정령들과 함께 온 세상을 하얗게 눈 덮어줘. 마법으로 겨울의 축복을 내려주고 봄이 오면 편히 쉴 수 있어. 봄이는 봄꽃을 피우는 봄의 여우 마녀야. 3월의 꽃들을 활짝 피어나게 만들지. 겨울이랑 만나면 꽃샘추위를 불러일으킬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여름이를 불러서 같이 놀아. 그러면 따스해져서 괜찮거든. 여름이는 햇살을 모아 여름을 맺는 여우 마녀야. 매일 활기찬 날씨를 전해줘. 가끔 작은 실수로 기온이 꽤 올라가기도 하는데 그럼 가을 여우 마녀를 불러오면 돼. 가을이는 서늘한 바람과 맑은 하늘을 가져오는 여우 마녀야. 잎사귀를 알록달록하게 물들이고 구름을 쓸어내리면서 가을을 데려와. 이제 곧 가을이 올 차례야.
앞으로 출시될 이모티콘이랑 콜북 스포해줘.
아무래도 사계절 여우 마녀들의 임티랑 콜북을 전부 출시하는 게 목표야. 여우 마녀 가을이 임티를 구상 중에 있는데 아마 여우 마녀 임티는 계절 역순으로 출시할 것 같아.
이번엔 밸런스 게임. 말랑이들이 궁금하다고 뮤뮤한테 꼭 물어봐달래. 말랑이를 모델로 그려야 하는데 10분마다 쉬어가자는 멜로 vs 10시간 동안 쉬지 않고 그리라는 네로.
다른 그림이라면 몰라도 말랑이를 모델로 그리는 거면 팬아트 아니야? 10시간 동안 쉬지 않고 그려도 부족하지. 휴식도 좋지만 작품 하나 끝내고 푹 쉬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 생각해보니 네로도 10시간을 같은 자세로 있어야 하는데 이게 가능하다면 꼭 나를 불러줘. 최애를 오랫동안 보면서 그릴 수 있다니 완전 최고잖아. 그럼 내 답은 완전 10시간 동안 그리기. 그치만 10시간은 말랑이가 너무 힘들 수 있으니까 10분마다 쉬어가는 것도 좋고.
미술 학원에서 다 잘한다고 응원해주지만 막상 실력에는 크게 도움 안 되는 초보천사 선생님 vs 옆에서 팔짱 끼고 보면서 붓이 닿을 때마다 혼내지만 실력이 무섭게 상승하는 초보 악마 선생님.
아, 이건 진짜 어려운데. 일단 나는 응원, 칭찬 너무너무 좋아해.
왠지 잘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고 더 잘하고 싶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거든. 초보 악마는 뭔가 계약해서 그림 실력 상승시키는 그거 아냐? 나한테 이런 기회가 온다면 당장 할 텐데. 그래도 붓이 닿을 때마다 혼낸다면 무서워서 중간에 도망치고 싶을 것 같아. 초보즈 맨날 붙어 다니던데 둘 다 데려가는 걸로 하면 안 될까?
집에서 학교 갈 때 멜로가 머리 위에 얹고 날아가기 vs 학원에서 집 올 때 네로가 빗자루 태워주기.
허억 세상에, 이건 보자마자 바로 골랐어. 네로가 빗자루 태워주기. 아무래도 내 최애는 네로니까. 게다가 빗자루 타고 하늘을 날 수 있다니 상상만 했던 걸 직접 경험할 기회잖아. 그리고 멜로가 머리 위에 있으면 요즘처럼 뙤약볕이 센 날엔 녹을 것 같아. 안 돼, 멜로 절대 지켜.
길에서 뮤뮤 팬을 만나면 격하게 반겨준다 vs 쑥스러워서 그냥 스쳐 지나간다.
마음은 정말 격하게 반겨주고 싶지만 나라면 쑥스러워서 스쳐 지나갈 것 같아. 그치만 모른 척하면 상처받을 테니까 용기 내서 반겨줄 것 같기도 해. 실제로 날아볼 일도 만날 일도 거의 없을 테지만 만약 우연이라도 팬을 만난다면 그림 선물 많이 많이 줘야지. 그것도 어쩌면 운명일 테니까.
뮤뮤가 팬사인회를 열었는데 뮤뮤 그림 덕분에 힘든 시기를 버텼다고 하는 팬 vs 뮤뮤 덕분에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꿈을 키웠고 뮤뮤가 롤모델이라는 팬. 누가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
두 분 다 너무너무 소중하지만 내 그림을 보면서 꿈을 키웠다는 팬이 좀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원하는 꿈을 찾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는데 내 덕분이라니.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무지무지 기쁠 거야. 게다가 내가 롤모델? 힘든 시기를 버텼다는 팬분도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 말랑이 제작할 때 희망차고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엄청 고민하는 편이거든. 그 의도가 그대로 전해진 걸 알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행복할 거야. 누구든 세상에 내 그림을 정말 정말 좋아해주는 사람이 딱 한 명이라도 있다면 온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할 것 같아.
뮤뮤야, 너 국어 잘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주제 파악을 잘 못할 수도 있겠다. 날 비롯해서 뮤뮤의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만 명인데 너 지금 전국 투어 돌아야 한다고. 피즈타운까지 생각하면 미국이랑 영국도 몇 번씩은 다녀와야 해. 안 되겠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인터뷰 이제 진짜 그만하고 댓글도 읽고 마룬 채팅도 한 바퀴 돌고 와. 뮤뮤랑 뮤뮤의 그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여기 정말 잔뜩 있다고. 자, 얼른 사진 찍고 같이 마룬으로 가자. 하나, 둘, 셋, 안녕.